최근에 제가 들었던 노래 중에서 이상하다 생각했던 거는 누구 노랜지는 모르겠는데요. 남자 아이돌 노래거든요. 딱 이게 생각이 나요. 태양을 향해 불교 철학 하는 노래 있거든요. 근데 남자 아이돌 가사에 불교 철학이 나올 리가 없잖아. 제가 불교 철학에 관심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무슨 노랜지 아직도 모릅니다. 마트에서 들었나 어디서 들었는데 최근도 아니야. 올해 칠월달인가 들었을 거예요. 아, 세븐틴의 핫이라는 노래군요. 태양을 향해 불 붙여라예요. 불교 철학이 아니라 <laughs> 불교 철학인 줄 알았어요, 여태까지. 아, 뭐야, 불교돌이 나온 건가 하고 밈으로만 있을 법한 일이 현실에서 일어난 줄 알았어요. 하도 다양한 컨셉의 아이돌들이 나오니까 이제 일반적인 아이돌은 질릴 때가 됐나 보다. 불교 아이돌이 나왔나 보다 했지. 잠깐 그 부분을 들어보자. <laughs> 뭐지? 아니, 너 어떻게 들어봐도 태양을 향해 불교 철학이잖아. 아, 불붙여라로 들려요? 나 왜 불교 철학으로 아직도 그렇게 들리지?
기적의 시야를 뛰어넘는 기적의 청각.
진짜 기억의 청각이다. <laughs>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불교 철학이라는 대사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원래 발음대로 해도 불 붙여! 라고? 그 불이 붙여 불자 이거예요? 불을 붙이라는 건가? 그런 깊은 뜻이 어떻게 봐도 불교 노래였네. 깨달음을 없어, 얻었습니다, 선생님. 그래요. 죄송합니다. 전국에 계신 세븐틴 팬분들. 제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잘못 들을 때가 많습니다. 죄송합니다.